자, 오래간만에 마가복음 아, 강의합니다. 한 열흘 동안 아, 감기 기운도 있고 목이 아파서 <laughs> 학생들이 그래요. 아니 어떻게 맨날 자기 아기일 때 아프다는 거 아니에요. 진짜 아파서 목이 지금 좀 걸걸하죠. 어떨 때 잘 나오고 어떨 때 안 나오고. 자, 진짜 혼돈의 세계였습니다. 자, 오늘 마가복음 칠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 나가기 전에 저, 제가 어, 우연찮게 저번 시간에 장자를 했는데 준비를 해뒀는데 음, 장자를 조금 고찰해 보고 있습니다. 장자, 동양 아, 철학에서 노장 사상과 그죠? 어, 뭐야, 공자, 공맹 사상을 빼면 뭐 남는 거 몇 개 없죠. <laughs> 그 장자 참 원대한 글 잘 쓰죠. 이런 말 있죠. 아이들 논술 가르칠 때요. 논술 순자 많이 익히면 돼요. 순자, 순자라고 했어요. 순자, 순자 많이 익히면 되고 장자 많이 익히면 논술 잘 봅니다. 돈 많이 뭐 낼 필요 없어요. 자, 우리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잘 많이 알고 있는 혼돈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장자에서 나오는 말이죠. 근데 이 말이 장자에서 나온 말이라고 아는 사람은 얼마 없대. <laughs> 내 자랑이 아니라요. 그냥 좀 한번 봅시다. 혼돈, chaos, chaos 이 말이 우리 동양에서는 어떻게 쓰였나를 한번 보죠. 남쪽 바다 임금을 숙이라고 했대요. 숙. 이렇게 되면요, 항상 어, 이렇게 돼요. 여기 남쪽, 남쪽, 오죠, 오. 여기 북쪽. 그래서 남쪽, 요 남쪽의 임금을 숙이라고 하고 북쪽의 임금을 호이라고 하는데, 항상 알아둘 것이 남쪽은 밝음, 북쪽은 어두움, 남쪽은 생성, 북쪽은 괴멸, 뭐 이런 거를 나타냅니다. 그 다음에요, 중앙에 있는 거, 중앙에 있는 걸, 아, 동양에서 토, 토죠, 토. 여기 토, 중앙, 토, 여기 토요, 토, 음, 토. 여기를, 여기 있는 임금을 뭐라고 했다고요? 혼돈이라고 했대요. 뭐라고 알아둘 필요가 있어요. 좀 알아두면 나중에 좋아요. 나중에. 나중에 아주 좋습니다. 자, 그래서 남쪽 바다 임금을 숙이라고 했고, 북쪽 바다 임금을 뭐라고 했다고요? 어, 뭐 호리라고 했대요. 그래갖고 그 중앙의 임금을 음, 혼돈이라고 했대요. 혼돈. 어, 근데 이 혼돈은요, 이 혼돈은 지금 알아보면, 아, 혼돈 막 무질서하고, 그죠? 뭐 무질서하고, 어, 뭐야, 막 어, 어지럽고 이런 게 아니라, 예전에 이 혼돈은 the one, 영어로 말하면요, the one이 일체, 일체, 이분법으로 변하지 않은 그냥 하나의 정체성, 그죠? undifferentiated, 좀 더 말하면 simplicity, 하나를 얘기하는 거죠. 이 혼돈, 하나. 그래서 어, 숙과 오리 때때로 혼돈의 땅에서, 그러니까 여기 남 이렇게 된 거죠. 여기 남쪽과 북쪽의 혼돈의 땅에서 놀 때 어, 혼돈은 그때마다 그들을 극진히 대접을 했대요.
그게 문제예요. 그죠? 이제 그 남쪽 임금과 북쪽 임금이 뭐 자기 맞겠어요? 신하들 데리고 왔어요. 제가 좀 꾸며낸 얘기입니다만, 하여간 그때마다 혼돈은 그때마다 진하게 대접을 했으니까 축가월은 안 해도 될 짓을 하는 거죠. 이 혼돈의 은덕을 갚을 길이 없이 까은을 하다가 사람에게 모두 일곱 구멍이 있어요. 일곱 구멍, 구멍이 일곱 개입니다. 사람의 구멍 일곱 개. 또 혼돈에게는 아직 이런 이분법적인 탄생이 없고 the one, 제일 아주 중요한 동양 철학사적인 하나, 일체, 이제 the one. 아, 하나밖에 없으니까 구멍을 뚫어줍시다 해서 구멍을 하루하루 뚫어줬대요. 그래서 이래가 되자 혼돈은 드디어 죽고 말았대요. 음, 이렇게 인위적으로 뚫어놓은 거, 아, 죽고 마는 거죠. 이런 상태를 이제 어, 케이아스라고 혼돈이 된 거죠. 케이아스인데 하나 알아둬야 될 게 우리 카오스라고 카오스, 뭐 영어에 영화도 보면 카오스 나오, 나온 영어 많고 케이아스 영어로는 케이아스. 근데 이게 중요한 게요. 이게 서양에서는 부정적인 의미로 뭐 질, 아, 부정적인 의미로 쓰이지만 특히 도가에서는 이거 도가 사상에서는 뭐라고 쓰이면 근원, 모든 가능성의 총체로서 긍정적인 것을 케이아스, 카오스, 혼돈이라고 합니다. 요새 혼돈이 나왔죠. 자, 인위적으로 뚫어놓으면 오래 가지 못합니다. 여러분 지금 아주 우리 사회도 혼돈의 시대예요. 그죠? 남북 안정된 것 같지만 제가 지금 혼돈인 것 같고, 북한과 미국 조금 혼돈이 오는 것 같고, 아, 많은 혼돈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한 분, Jesus, 예수님을 영접한 우리는 불안하지 않습니다. 그죠? 불안하지 않아요. 그래서 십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갑시다. 아, 왜 하냐면, 아, 영어만 보니까 근데 좀 가벼운 걸 다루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좀 알고 있으면 좋을 만한 것들. 근데 우연찮게 뭐 장자를 제가 뭐 노자도 좋아하지만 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좀 많은 재미있는 우화들이 많이 있어서 어, 장자를 좀 소개를 좀 조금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자, 그러면 십일 절부터 몇 절까지 할까면 십육 절까지 할 겁니다. 자, 한번 쭉 한번 들어볼까요? 한번 들어보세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고 조금 아, 뭐 쉬-, 뭐 쉬운 사람은 쉽겠죠. 언제나 한번 들어봅시다.
But you say that if
어, 자요.
but you say that if anyone declares that what might have been used to help their father or mother is korban, that is, devoted to God,
자, 한번 다시 보고 가죠. 천천히 가봅시다. 자, but 그러나 you say, 너는 말한다.
that절 이하라고 말한다는 거죠. 말한다. If 만일 어떤 사람이 declares that 뭐라고 표명하다, 그죠? 공포하다, 뭐라고 말하다, 아주 대놓고 말한다면 what might have been used <laughs> 참 많이 그랬죠. Used 중요한 건 이거예요. Might have plus pp. 어 pp 어디 있어요? 요거 비동사 is의 과거분사가 been이죠. Might have plus pp. 아, 이거 참 설명을 조금 어렵지만 갑시다. May는 조동사죠. 하나는 아, 허가. May I help you? May I use your cell phone? 이렇게 해요. 그죠? May I use your laptop? 뭐 이렇게 써도 되겠니? 라는 허가를 나타내는 조동사이지만 더 중요한 게 하나 있죠. 다른 추측. 뭐뭐일 수도 있다. 아주 조금 약한 추측을 얘기를 해요. 얘는 얘 과거는 might예요. Might인데 이 might는 may보다 더 약한 추측을 나타낼 때 쓰이는 조동사이고 may의 과거 형태는 이렇게 might have plus pp 과거 분사를 써야 됩니다. 조동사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죠. 음. 그래서 뭐뭐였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is의 과거 분사지만 요 비동사와 또 피피가 묶이면 좀 많이 혼나, 많이 혼돈, chaos, 혼란이 오죠. 오, 딱 맞네. 자, be used 뭐예요? 수동태. 그래서 might have been used 사용되어질 수도 있다. To help their father or mother. 그들의 아버지와 어머니 또는 어머니를 help 돕, 돕는데 뭐야 used 사용되어진 것은 콜반이라고. 콜반은 that is devoted to God 하나님께 드리는 헌물. 콜반은 자 하나님께 드리는 헌물이래요. 이게 제가 조금 찾아봤더니 어, 이스라엘에서 아주 악법이에요. 그러니까 뭐 내가 뭐 콜반 낸다 그러면 하나님한테 어느 일정 일정을 헌물하고 나머지는 다 자기가 갖고 부모님에 대한 뭐야 뭐 그런 어떤 의무나 혜택이 없다라고 하는 거 그거예요. 그거 그런 거 그죠? 라고 말하면 아니 어떤 사람이 어, 그들의 아버지 어머니에게 어머니를 도, 도, 어, 어머니에게 해드릴 수 있는데 사용되어지는 것들이 코반이라고 딱 내가 코반합니다 라고 말한다면 그러면 no longer 아까 제가 그 재반사항을 얘기했어요. No longer 더 이상 뭐뭐하지 않다. Let 사역동사 do 동사 원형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들이 anything 더 이상 아무것도 하지 않게끔 한다 그죠? For their father, mother 그들의 아버지와 어머니에게 더 이상 뭐뭐하지 않다. No longer가 있으니까 아 제가 학생들에게 더 이상 뭐뭐하지 않는 거야 했더니 어디 있어요? No longer에 no longer. No하고 longer를 따로 떨어져서 하면 안 되고 뭉쳐서 no longer 더 이상 뭐뭐하지 않다. 그래서 that you no longer Then은 그러고 나서죠. 요걸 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그죠? Let them do anything for their father or mother 이렇게 돼요. 그런데 제가 다른 어 영한 어 뭐죠? 성경 찾아봤, 찾아봤더니 여기보다는 조금 더 쉽게 써 있어요. 그걸 참조를 해보세요. 참조를 해보시고 여기서는 제가 지금 깊게 못 들어가는 이유가 조동사를 어, may have plus, might have plus pp, may have plus pp 이런 걸 좀 안 했거든. 그래서 여기 조금 이렇게 보고 가고 보고 might have plus 피피와 수동태가 섞여진 아주 고난이도의 문, 문장이에요. 그래서 요건 조금 따로 뗐다가 나중에 다시 한번 돌아오도록 하죠. 그리고 요거 then you no longer 더 이상 let them 더 이상 뭐하지 않다. 그래서 let 사역동사는 거 잊어먹으면 안 되고요. Do anything for their father mother 같이 쭉 갔어요. 뜻은 들어오죠? 음. 다시 한번 들어봅시다.
But you say that if anyone declares that what might have been used to help their father or mother is Corban, that is, devoted to God, then you no longer let them do anything for their father or mother. Thus you nullify
자, 다시 요거 nullify 들어봅시다.
let them do anything for their father or mother. Thus you nullify the word of God by your tradition that you have handed down, and you do many things like that.
자, 여기 봅시다. <laughs> 코반 하니까 제임스 코반 생각나네. 아마 나이 친구들은 제임스 코반 모를걸요. 뭐, 뭐 지옥의 뭐 사자의 결투인가 뭐 하고 되게 좀 못생겨갖기도 하면서 아주 매력적인 아, 미국 배우가 있었습니다. 제임스 코반이라고. 요즘에 뭐죠? 어, 뭐지? 케이블 티비 들면 옛날 영화 많이 하는 데서 보면 아, 제임스 코반, 아, 우리가 어렸을 때 봤던 제임스 코반 영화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렇다고 제 나이를 추측하지 마십시오. 따라서 you nullified all. 그러고 나서 너는 nullify 무효로 한다는 거죠. 그죠? 자기들이 이게 코르반이 말고 하나님의 계시 the word of God 하나님의 말씀은 nullify 폐지해버리다, nullify 폐지해버리다. 어, 컴퓨터 어, 언어 배운 사람들은 null 나오죠. null 영이죠. 영 null 무효시킨 거 nullify the word of God by your tradition that절 이하의 너희들의 tradition 전통에 의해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무시해버리고 폐지해버리고 없애버린다 이거죠. You have handed down. 네가 쭉 물려 handed down 물려주는 전통에 따라서, 그죠? 여러분들이 have handed down 여러분들이 유산 같은 거 물려줄 때 handed down세요. You have handed down 여러분들이 물려받은, 그죠? 물려받은 전통에 의해서 하나님 말씀을 nullify 폐지시키다. 오늘의 키워드 nullify 이 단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you do many things like that. 그죠? 어, 그리고 여러분들은 many things like that 이와 같은 많은 일들을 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전통에 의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무시하고, 그죠? 어, 하나님의 말씀은 무시하고 자기들 편한 대로 편한 대로 한다 이거죠.
편한 대로. 그래 맞아요. 어, 편한 대로 일을 치르다 보면 자기 편할 때는 하나님의 뜻이고, 자기가 하기 쉽고 직분 받, 뭐 이런 거 뭐 받기 쉽고 봉사하기 싫으면 하나님의 뜻이라 뜻은 어디 딴 데 없어요. 없고 어러 저거 저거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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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자기 이유들 잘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갑시다.
Again Jesus called the crowd to him and said, Listen to me, everyone, and understand this.
야, 이 문장은 뭐 그죠? 어, 초딩도 와도 이제는 할 것 같아요. 계속 저랑 쭉 공부했다면 다시 그 안타까운 마음에 Jesus 예수님이 called the crowd, 그 사람들 군중이죠. 군중들을 called 불러서 to him 누구에게로, to him 예수님에게로 and said 말하기를 listen to me everyone, 얘들아 listen to me. 요 listen 자동사예요. 그래서 여기 목적어가 오려면 꼭 전치사를 하나 가져와야 돼요. listen은 뭐느냐, listen 어떻게 하냐고요? 공부해야지. <laughs> listen. 그래서 무엇을 듣다. to가 있어요. 그냥 listen 아무렇게나 그냥 listen 뒤에 아무것도 없으면 listen 들어봐라. 명사가 없으면 listen carefully to 없어도 돼요. 근데 여기 명사가 나오려면 꼭 to가 와서 요 요 요 얘가 음, 그거 조금만 들어가 볼까요? 얘가 얘가 목적을 가질 수 없는 동사니까 예, 전치사는 뭐예요? 명사를 하나 더 갖기 위해 쓴다 그랬죠. 사실은 명사를 목적으로 가질 수 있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요, 요 뒤에 오는 명사를 전치사의 목적으로 써버리는 거예요. 어렵다, 그죠? 그런데 이제 이렇게 해놓고 listen to for라는 어, 전치사가 와서 명사를 가지려면 뭐, 아, 아 listen for가 아니군요. 다시 합시다. 자, 그러니까 listen은 to가 와야 돼요. to, to. Look을 한번 가지고 어, 예문을 들어볼까요? Look. 아까 look, look을 생각하다 했어요. Look. 그죠? 무엇을 보, look 하면 그냥 봐! 이렇게 돼요. 그죠? 근데 여기다가 명사 하나 더 갖고 오고 싶으면 look해서 쓸 수 있어요. 그럼 look at 무엇을 보다. Look at me. 나를 봐주세요. 그다음에 look for를 쓰면 무엇을 찾다. I'm looking for the money. 돈을 찾다. <laughs> 그죠? Look after. 누구누구를 돌보다. 이렇게 전치사가 와서 많은 뜻을 갖게 됩니다. 어렵죠? 음. 그러니까 listen은 자동사로서 목적을 갖고 싶으면 to를 가져야 된다. 목적이란 건 명사를 더 갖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everyone and understand this. 그리고 이것을 잘 듣고 아, 회개하고 이해해봐라. 이죠. Nothing. 아, 이거 십오 절, 십육 절. 굉장히 설교 때도 많이 나오고 어, 인용도 많이 되는 구절이니까 이런 거 좀 외우세요. Nothing outside the person can defile them. 더럽히다죠. 더럽히다. Defile them. 그러니까 defile니까 file을 해체하다 아니라 defile them. 더럽히다. By going into the, 그죠? Outside the person. 사람들 바깥에 있는 것은, 그죠? 사람들 바깥에 있는 것은 그 아무것도 Nothing, nothing이나 no가 앞에 딱 있으면 무슨 부정? 전체 부정이에요. 무슨 부정? 전체를 부정해. 뒤에 음, 조금 더 없다는 거죠. 아무것도. 그죠? Nothing outside the person. 그러니까 사람 밖에 있는 것은 아무것도 defile them. 사람들을 그것들을 더럽힐 수가 없다 이 소리죠. By going into them. 자, 사람들 몸 안으로 들어감으로써 사람들을 더럽힐 수가 없다. Rather, 차라리 오히려 오히려 오히려. 자, 여기서 좀 봅시다. 오히려 it 요거 내가 네모를 칠게요. 이렇게 치는 거예요. It is that 이렇게 돼서요. 참 어렵죠. 요거 요거만 들으세요. It is that 해서 요거 강조. 요 안에 이거 없, 없, 막 지울게요. 자, 없앴어요. 내가 없앴으면 어떻게 돼요? What comes out of person and out of 여기까지 쭉 내려갔네요. 하다 보니까 쭉 갑시다. 자, what은 what은 여기 지금 question mark가 있어요. Full stop 있어. Full stop 있죠. 이럴 적에 무엇을 물어보는 게 아니라 이 안에 여기 지금 여기 동사의 동사, 어, comes 뭐다 동사잖아. 그죠? 동사 동사 앞에 오면 what은 뭐뭐 하는 것이, 동사 뒤에 와서 뭐뭐 하는 것을 이렇게 해석이 돼요. 요 안에 뭘 가지고 있냐면 the thing which를 가지고 있어요. 문법책을 좀 본 사람은 아, 계속 the thing which가 뭐야 뭐야 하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which 요게 관계대명사의 명사, 그죠? 여기 선행사 자체를 포함하고 있다는 관계대명사예요. 하고 하면 어렵죠. 그러니까 얘는 the thing which가 들어있다라고 생각만 조금만 해주고 뭐뭐한 것이 이렇게 해석해야 돼. 왜? 동사 앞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come 요거 지금 it is 요거 없어요. 그래서 what comes out of a person, out of a person 하고 싶은데 아까 조금 있다가 여기 읽어주는 성우분께서는 out of라고 정확히 발음해 주셔서 out of, out of 뭐 되죠, 그죠? Comes out of a person, 사람 바깥으로 나오는 것이 them, 사람들을 그것들을 defiles, 더럽게 한다 이소죠. 그것들 것이 그것들을 더럽게 하는 거예요. 그죠? 그것들을 더럽게 한다. 맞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석이 된 거죠. 어, 사람 바깥으로 나오는 것이 차라리 더럽게 한다. 그것들을 더럽게 한다. 그런데 이제 이 강조가 됐어요. 얘가 요 문장을 지금 없어요, 없어. 난 이런 말을 하고 싶어. 야, 그것들을 더럽게 하는 것은 바로 사람 바깥으로 나오는 거야. 그죠? 막, 그죠? 막, 어, 무슨 말인지 알죠? 사람 바깥으로 먹으면 뭐 해야 되잖아. 그죠? 그러한 것들이 너를 더럽게 하는 거야. 이걸 강조하고 싶어요. 어, 야, 그 더럽게 하는 것은 바로바로 요거야. 요럴 때 이렇게 it is that을 딱 만들어서 그냥 안에다가 집어넣으면 돼요. 뭐라고? 안에다 집어넣으면 돼요.
그렇죠? 만약에 he loves her. 그는 그녀를 사랑한다. 이랬죠? 얘를 강조하고 싶어. 그러면 it is he that loves her. 야, 그 여자 사랑하는 것은 바로 그 사람이래. 막 그 여자가 아니라 이렇게 되는 거고. 또 it, it is 어, it is her that he loves. 그가 사랑하는 사람은 바로 그 여자야, 그 여자. 저 여자가 아니라 그 여자래. 이렇게 강조할 때 쓰는 겁니다. 자, 십오 절에서 십육 절 요 문장, 요 구절은 참 유명한 구절이니까 이런 건 좀 외웠다가 쓰세요. 남들이 막 깨끗한 척하고 할 때 Nothing outside a person can defile them by going into them. 그죠? Rather, it is what comes out of a person that defiles them. 요거 십오에서 십육 장 들어보면서 외우십시오.
Nothing outside a person can defile them by going into them. Rather, it is what comes out of a person that defiles them.
자, 우리 them을 them이라고 했죠? Them. th 사장 defile them. um, um, th 생략해야 되는데 있으면 them이 아니라 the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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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file them. 그죠? Going into them. 그죠? Defiles them. Them이라고 했어요. 자, 그럼 처음부터 끝까지 읽고 한번 들어보고 끝내도록 하죠.
But you say that if anyone declares that what might have been used to help their father or mother is korban, that is, devoted to God, then you no longer let them do anything for their father or mother. Thus you nullify the word of God by your tradition that you have handed down, and you do many things like that. Again Jesus called the crowd to him and said, Listen to me, everyone, and understand this. Nothing outside a person can defile them by going into them. Rather, it is what comes out of a person that defiles them.
자, 여기서 이분은 can 그냥 제대로 발음해줬고요. 그 다음에 out of 했고, 그 다음에 nullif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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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ullify로 발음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했고요. 자, 금요일 날은 우리 드릴 갖고 공부하도록 하죠. 아, 목소리가 좀, 좀 이렇게 좀 안 다치고 계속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감기가 걸리고 꼭 목을 다치게 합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감사합니다.